매주 화요일 일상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 상식을 알려드리는 친절한 법 시간입니다. 텔레그램 박사방을 운영하며 미성년자를 협박해 성착취물을 제작 유포한 조주빈에 대해 대법원이 42년의 징역형을 확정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범죄단체 조직죄를 적용한 첫 사례인데요. 하경환 변호사와 함께 이번 판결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자, 먼저 조주빈 사건이 무엇인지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조주빈은 2019년 5월부터 작년 2월까지 협박을 통해서 아동, 청소년 그리고 성인의 성착취 영상물을 제작하고 영리를 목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판매 배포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러한 범죄를 목적으로 텔레그램의 박사방이라는 범죄 단체를 조직하였습니다. 이런 혐의로 기소된 조주빈에 대해서 1심 법원은 징역 40년의 형을 1차적으로 선고하였습니다. 그 후 조주빈은 박사방의 범죄 수익을 가상화폐로 지급받아서 은닉하였다라는 혐의로 추가 기소되어서 1심 법원으로부터 징역 5년의 형을 추가로 선고받았습니다. 이로써 조주빈이 1심 법원으로부터 선고받은 합계 형량은 총 징역 45년이 되었습니다. 네, 금방 제가 말씀드린 이 범죄 사실을 모두 병합해서 한꺼번에 심리했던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일부 피해자와 합의된 사정을 들어서 1심의 총 합계 형량보다 조금 줄어든 징역 42년의 형을 선고하였고, 지난 10월 14일 대법원은 이 징역 42년의 형을 최종적으로 확정 지었습니다.
이 디지털 성범죄에 범죄단체 조직죄가 적용된 첫 번째 사례인데요. 이 형량은 어떻게 정한 건가요?
네, 한 사람의 피고인이 여러 개의 범죄 사실로 한꺼번에 재판을 받는 경우에는 그중 가장 중한 범죄의 처벌 규정을 기준으로 형량이 책정됩니다. 네, 조주빈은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죄, 유사강간죄, 살인예비죄 및 범죄단체 조직죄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그중 가장 중한 범죄가 바로 범죄단체 조직죄입니다. 범죄단체 조직죄에 관한 처벌 규정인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제4조 제1항 제1호는 범죄단체를 조직하고 활동한 우두머리에게 사형, 무기징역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법은 여러 개의 범죄를 저지르거나 죄질이 나쁜 피고인에게 형을 가중해서 중형의 유기징역형을 선고하는 경우 최대 50년까지 유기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도록 그 상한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주빈 사건의 재판부는 유기징역형의 최대 가중 상한인 징역 50년에 가까운 징역 42년의 형을 선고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 그런데 42년이라는 중형이 선고됐지만 가석방 되면 이게 의미가 없는 것 아닌가 이렇게 지적하는 분들도 있는데 조주빈도 그럼 가석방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까?
네, 가석방에 관한 우리 형법 규정은 선고 확정된 형기의 3분의 1을 복역하고 남은 잔여 형기가 10년 미만인 경우라면 가석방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주빈은 1심에서 최종적으로 징역 42년의 형이 선고 확정되었기 때문에 32년을 복역을 하면 이론상 가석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법률상 가석방 대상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가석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법무부 산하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는 범행 동기, 피해 정도, 그리고 수감 생활 중 태도 등을 토대로 가석방 여부를 최종적으로 심사 결정을 하는데요. 그 범죄에 대한 사회적 반응 또한 중요한 가석방 심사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조주빈이 약 30년 후에 법률상 가석방 심사 대상자가 된다 하더라도 죄질이 나쁠 뿐만 아니라 너무도 큰 사회적 물의와 공분을 일으켰던 나쁜 악영향에 비추어 보면 조주빈이 가석방이 될 수 있는 현실적 가능성은 매우 낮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박사방 공범자와 또 다른 N번방 사건의 재판도 진행 중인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전직 공익근무요원 강모 씨, 전직 시청공무원 천모 씨 등 박사방 주요 운영자 4명은 징역 7년에서 징역 13년의 중형이 선고되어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사방 2인자 붓다 강훈은 2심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고 대법원에 상고해둔 상태입니다. 텔레그램에서 불법 성착취 영상물을 제작 판매한 다른 N번방 관련자들에 대한 재판도 있었습니다. 네, 고단방을 만들어서 1만여 건의 음란물을 유포한 왓치맨 전모 씨에 대해서는 징역 15년의 형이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또 다른 핵심 범인인 N번방 운영자 갓갓 문형욱에 대해서는 2심에서 징역 34년이 선고되었고 대법원에 상고되어진 상태입니다.
예, 이처럼 N번방 사건과 유사한 디지털 성범죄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번 선고가 앞으로의 판결에 미칠 영향도 클 것 같은데요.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불법으로 촬영된 음란물이 텔레그램 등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유포되는 범죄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지만 그 처벌이 벌금형이나 집행유예에 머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피해자가 입은 피해나 정신적 고통에 비하면 그 처벌 수위가 낮다라고 평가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주빈 사건에 대한 이번 법원의 판결은 이제껏 소위 조폭들에게 인정되어 왔었던 범죄단체 조직죄가 디지털 성착취 범죄에도 최초로 적용되어서 엄벌에 처해졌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사법부가 디지털 성착취 범죄를 더 이상 개인의 일탈 정도로 보지 않고 조직적인 인권 유린 범죄로 판단하여 앞으로 엄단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천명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보이스피싱이나 다단계 사기 범죄 등 일반 서민들에게 다중의 피해를 양산시킬 수 있는 조직적 범행에 대해서 앞으로 이 범죄단체 조직죄가 적용되어서 엄벌에 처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친절한 법 하경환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